안녕하세요. 세상을 바꾸는 착한 기업, 사회적 기업을 가다의 박쌤입니다. 세상에는 정말 많은 뮤지션들이 있습니다. 싱어송라이터, 아이돌, 그리고 알앤비 가수까지 정말 많은 뮤지션들이 우리의 눈과 귀를 즐겁게 해주고 있는데요. 하지만 많은 음악인들이 세상의 여건에 부딪혀서 자신의 꿈을 접게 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만나게 될 기업은 꿈을 가진 청년들에게 꿈을 펼칠 수 있는 여건을 마련해주고 무대를 계획해서 관객들에게 재미와 감동을 전해주는 사회적 기업이라고 합니다. 그럼 지금 바로 만나볼까요? 올해 창립 육 년째인 두팔로는 창의적인 대중음악 콘텐츠 제작을 통해 예술적 가치와 교육적 가치를 전달하는 에듀테인먼트 소셜벤처 기업입니다. 보컬, 뮤지컬, 댄스, 랩, 연기, 비트박스를 비롯해 다양한 장르의 대중예술 분야가 모여 새로운 패러다임의 퍼포먼스를 제시한다고 하는데요. 사회적 기업 두팔로는 대중음악 콘텐츠 창작을 통해 청년들이 꿈을 이룰 수 있도록 지원하고 취약계층에게는 문화 향유의 기회를 제공하기도 합니다. 그럼 좀 더 다양한 얘기를 들어보기 위해 두팔로의 오장석 대표님을 만나보겠습니다. 네, 두팔로 대표님을 제 옆에 이렇게 모셔봤는데요. 먼저 학생들의 자기소개 먼저 들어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용인 외대부고에 재학 중인 황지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오, 만나서 반갑습니다. <laughs> 네, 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청심국제고등학교에 재학 중인 정우주입니다.
네, 그러면 이제 대표님의 소개 먼저 들어봐야겠죠. 자기소개와 두팔로 소개 부탁드릴게요.
어, 저는 사회적 기업 두팔로 대표 오장석이라고 하고요. 어, 회사에서는 또 대표이기도 하지만 대중음악 뮤지션이기도 합니다. 네, 작곡가 겸 또 음악 프로듀서로 어, 여러 가지 두팔로를 베이스로 활동을 하고 있고요.
단어 그대로 그런 의미예요. 두팔로. 네, 우리의 음악을 가, 네, 우리 음악을 통해서 두팔로 사람들을 좀 감싸 안아주고 보호해주고 싶은 음악 활동을 하고 싶고, 영어로는 동시에 do follow예요.
아, 두팔로. 음.
할 수 있다라는 네, 그런 메시지, 함께 가자는 팔로우, 이런 메시지들을 저희 음악에 담아서 다양한 퍼포먼스도 하고 프로젝트도 하고, 그렇게 대중음악 뮤지션들이 같이 상생을 도모하면서 사회적으로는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도록 어, 다양한 기획을 하고 활동을 하고 있는 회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음. 두팔로를 창립하게 된 계기는 어떻게 되나요?
음, 음악이 무엇일까 막 많이 고민하고 시도하면서 제가 하나의 워딩으로 정리했거든요. 그게 꿈꾸는 노래, 타오르는 춤, 세상과의 따뜻한 어울림. 네, 노래라는 걸 통해서 사람들에게 꿈을 선사해주는 것으로 어, 노래라는 것을 썼으면 좋겠고, 춤이라는 걸 통해서는 사람들 앞에 잠재되어 있는 잠재력, 열정들을 깨워내는 역할을 했으면 좋겠고, 그런 음악 컨텐츠를 제작하고 활동들을 계속 지속해 나가고 있습니다.
두팔로는 사회적 기업으로서도 정말 사회공헌 활동이 정말 많다고 들었거든요. 어떤 활동들이 있을까요?
작년부터 올해까지는 전국에 있는 지역 아동센터 열다섯 곳의 어린이들에게 음악 교육 프로그램을 무료로 실시해주고, 그래서 같이 어린이들과 음악을 만들어요.
음.
한번 본인이 주인공이 돼보는 경험을 통해서 그게 스스로 자신의 인생과 꿈의 주인공이 되어갈 수 있도록 그렇게 아이들한테 메시지를 주고 있고, 여기 이렇게 저희 크리스마스 캐롤 앨범이 있는데 거리에 캐롤 음악이나 이런 것들이 아, 함부로 이렇게 틀 수 없는 이런 분위기가 돼서 더 추워지고 썰렁해지니까 저희 창작 캐롤 앨범을 만든 거예요.
음. 음, 맞아요.
그리고 이 음원을 거리에 무료로 배포할 수 있도록 그렇게 다양하게 사회공헌 활동을 계속 지속적으로 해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혹시 지연 학생 질문 있나요?
세계대회에서 우승한 경력이 있다고 들었는데 국내 사회적 기업임에도 불구하고 세계대회에 출전을 결심하게 된 이유가 무엇인가요?
한 오디션 심사위원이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노래를, 노래를 너무 잘하는 네 명의 여자친구들이 막 하모니를 이뤄서 퍼포먼스를 하니까 올림픽 competition 하는 자리가 있다면 대한민국 국가대표로 너희들을 한번 내보내보고 싶다.
음.
그런 평을 하는 걸 제가 들, 듣고 나서 그런 생각이 스쳤어요. 요즘 세상에 모든 게 다 있는데 그런 게 없을까 진짜?
어떤 생각? 음.
어. 열심히 서칭을 했는데 있더라고요. 아, 세계 합창 올림픽이라는 아, 이 년에 한 번씩 대륙별로 돌아가면서 하는 competition이 있고, 이거다, 이걸 해봐야 되겠다 아, 해서 준비해서 십 회 세계 합창 올림픽에 이제 대한민국 국가대표로 금메달 두 개를 네, 네.
오. 이거다. 대상? 박수 한번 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네, 대표님. 그러면 두팔로를 운영하시면서 가장 보람을 느끼셨던 순간은 언제이신가요?
정말 많은 공연 활동을 현재까지 해왔어요. 만나는 세대도 되게 다양해요. 어, 진짜 오 세부터 팔십 세 어르신까지. 가장 많이 저희 두팔로 뮤지션들에게 보내주셨던 피드백이 너희 때문에 행복했다. 네. 아,
음, 되게
오.
네.
뿌듯하셨겠어요.
네. 그래서 저희는 스스로 그렇게 자부하고 있어요. 아, 대한민국에서 오 세부터 팔십 세까지를 한 번에 아우를 수 있는 뮤지션은 우리밖에 없다. 네. 케이팝 뮤지션들이나 대중음악 뮤지션들이 대부분 타겟층이 있잖아요. 십 대면 십 대, 여성이면 여성. 일상의 영역에서 활동하고 있는 뮤지션들도 동시에 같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저희는 계속 그 영역 안으로 들어가서 저희의 음악들을 펼쳐나가고 있어요.
네, 그럼 이제 마지막 질문인데요. 두팔로의 앞으로 계획은 어떻게 되나요?
뮤지션들은 되게 감성적인 사람이고 삶에서 감성이라는 걸 놓치고 살면 우리 너무 빡빡하잖아요. 사회가 너무 힘들고 어렵잖아요. 음. 말로 정의할 수 없는 무엇인가를 우리는 계속 공급해 주어야 하고, 어, 그리고 우리도 계속 그것들을 일깨우면서 살아가는 뮤지션이 되어야 한다. 그것이 모두가 필요하고, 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하모나이즈를 찾고 우리 두팔로 뮤지션들을 만나야만 하는 그런 관객과 무대가 오대양 육대주 가운데 정말 많이 펼쳐져 있다고 생각하고 계속 그렇게 찾아 나서려고요.
네, 대표님 오늘 정말 진솔한 이야기 잘 들었습니다. 네, 지금까지 두팔로 대표님과의 인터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재능이 충분하지만 기회를 얻지 못한 청년들이 힘을 합쳐서 만든 쇼크아이어 그룹 하모나이즈는 이천십육 년 러시아에서 열린 세계 합창 올림픽에 출전해 쇼크아이어 팝 앙상블 부문에서 금메달을 땄을 정도로 팀원들의 실력이 쟁쟁하다고 합니다. 놀랍게도 올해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열린 세계 합창 올림픽에도 정상에 올라 금메달 이관왕 이연패라는 놀라운 업적을 달성했습니다. 두팔로는 이 하모나이즈라는 팀을 중심으로 케이팝과 진로 교육을 접목한 케이팝 진로 콘서트를 기획해 십 대들의 고민을 듣고 상담을 병행하는 등 청소년들을 위한 활동을 하기도 합니다. 전문 래퍼와 랩을 써보며 마음속 응어리를 풀어내기도 하고 춤과 노래를 배워 직접 무대의 주인공이 되어보게끔 하는 대중들에게 더욱 다가가기 위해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마침 하모나이즈의 연습날이라고 하는데요. 하모나이즈의 멤버들을 만나보겠습니다.
네, 하모나이즈라는 팀으로 굉장히 유명한데 어떤 공연을 하고 계신 건가요?
어, 저희는 어, 저희가 저희 팀이 하고 있는 장르는 어, 쇼 콰이어라는 장르를 하고 있어요. 근데 저희 나라에서는 어, 좀 생소한 장르일 수도 있는데 어, 쇼와 그리고 콰이어 두 개가 가, 합쳐서 가미가 된, 그리고 안무를 하는 합창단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어, 쉽게 다른 분들에게 설명할 때는 어, 그냥 뮤지컬스러운 팀이라고 설명을 자주 많이 해요. 근데 근데 또 연기가 들어간 그런 역할을 하는 공연이 아닌 정말 합창단인데 춤도 추고 노래도 하고 그다음에 안무, 안무도 있고 막 랩도 하고 현대무용도 같이 있는 그런 다양한 퍼포먼스를 함께 할 수 있는 쇼 콰이어라는 장르를 지금 저희가 하고 있습니다.
관객들의 반응은 어떤가요?
어, 네, 저희는 또 특히 많은 장르 중에서도 어, 또 선한 영향을 끼치는 그런 음악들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또 관객들과 또 함께하는 공연들이 또 많아서 굉장한 또 피드백이 이렇게 한 번에 이렇게 오는 편이 많은데요. 그럴 때마다 관객들 분- 분들께서 저희에게 늘 어, 정말 이 음악을 통해서 너무나 많은 영향을 받았어요. 이 음악을 통해서 뭔가 제가 살아있음을 느끼고 있어요. 라는 피드백을 가장 많이 듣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관객들의 반응이 되게 뜨겁잖아요.
네.
가장 보람을 느끼셨을 땐 언제예요?
어, 보람을 가장 느낄 때는 어, 관객들이 억지 미소 그런 게 아니라 정말 진심으로 저희를 받아들여주고 정말로 진심으로 저희를 환호하고 응원해 주실 때, 그리고 자- 가장 기억에 남는 거는 기립박수를 해주셨을 때였던 것 같아요. 네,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다 일어나서 기립박수 해주셨을 때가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하모나이즈 팀과의 인터뷰였습니다. 연습실에서는 하모나이즈의 연습이 한창인데요. 어, 저기 지연 학생과 우주 학생이 보이네요. 학생들의 눈빛을 보니 하모나이즈 열기 속으로 빨려 들어갈 것 같네요. 네, 오늘 두팔로를 방문해서 이렇게 둘러보고 대표님 말씀도 들어봤는데 소감 한 말씀 들어볼까요?
어, 제가 요즘 행복이라는 주제에 대해서 관심이 많아서 관련 영상도 만들려고 제작을 하고 있는데, 근데 그러다가 또 갑자기 막막함이 생기더라고요. 아, 이걸 내가 진짜 좋아하는 영상을 이게 뭐 나중에 나에게 정말 도움이 될까, 나, 내가 정말 행복해질 수 있는 길일까, 이런 생각을 많이 하면서 또다시 현실에 좀 치여 있었는데, 그러다가 오늘 대표님 말씀을 듣고, 아, 그래도 끝까지 믿고, 나의 꿈을 믿고 나아가야겠구나라는 생각을 하면서 진짜 값진 시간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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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지은 학생 꿈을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우주 학생 소감도 들어볼까요?
어, 우선 음악이 대중들에게 얼마나 많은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서 알게 되었고, 어, 같은 음악을 하는 사람으로서 또 대표님과 하나의 유대감을 형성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또한 어, 음악을 하면서 행복해하는 하모나이즈 팀원들을 보면서 아, 행복이란 별게 아니구나, 우리 가까이에서도 찾을 수 있는 것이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팔십팔만 원 세대, 헬조선, 청년 실업 등 몇 년 전부터 청년들의 살기 각박함을 표현하는 단어들이 굉장히 많아졌는데요. 하지만 오늘 우리가 만나게 된 두팔로라는 사회적 기업은 이러한 각박한 사회 속에서도 꿈을 향해 당당하게 나가는 청년 기업이었습니다. 녹록지 않은 사회임에도 불구하고 세상을 향해 당당하게 꿈을 펼치는 두팔로를 바라보면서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각박한 현실 속에서도 자신만의 꿈을 향해 당당하게 펼쳐나가는 두팔로처럼 여러분의 꿈도 당당히 일어나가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사회적 기업 두팔로를 만나봤습니다. 감사합니다.